발전 예제 십 번입니다. 지수함수의 활용 문제인데요. 이렇게 문제가 길어지는 활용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. 문제에 주어진 식을 한글로 바꿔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다고 했었죠. 자, 그럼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주위의 온도가요, 일정하게 대문자 S로 유지될 때, 자, 그럼 이 대문자 S는요, 주위의 온도입니다. 자, 그럼 이 주어진 식을요, 한글로 바꾸면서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주위 온도 S자리에 이렇게 써주시고 티 제로는 아직 뭔지 모르지만 다시 주위 온도를 빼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십의 마이너스 K, K는 지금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두시고 T는 나중에 나오면 써보도록 합시다. 그리고요, 최초 온도 티 제로가, 자, 그럼 티 제로면은 지금 티 제로 자리에 최초 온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어떤 물체의 T 시간 후의 온도, 그것을 대문자 T라고 한대요. 자, 대문자 T는요, T 시간 후의 온도고요. 이 small t는요, 시간이었던 거죠. 그래서 small t 자리에는 시간 요렇게 써주시면 지금 주어진 요 관계식이요, 한글로 다 바뀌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가요, 지금 개념인 거고요. 이 개념이 지금 정리가 되어 있고 이제 문제의 파트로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. 단서를 분명히 줄 거예요. 자, 주위 온도가 십팔 도씨로 유지될 때, 자, 주위 온도는 십팔 도씨로 유지가 된대요. 자, 주위 온도 자리에 십팔 도씨를 다 써주시고 최초 온도가 삼십 도인, 최초 온도가 삼십 도면 여기죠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식이 하나씩 완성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K까지는 쓰고, 자, 두 시간 후에 라고 했으니까 시간 자리에 이, 그때 온도가 이십사 도다. 두 시간 후의 온도는 이십사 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읽어주면서 주어진 식을요, 식으로 다 바꿔본 거예요. 자, 항상 이런 활용 문제들은요, 두 가지 조건을 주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조건을 정리한 거고, 자, 두 번째 조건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. 자, 같은 조건에서, 같은 조건이란 건 주위 온도가 똑같이 십팔 도라는 거겠죠. 최초 온도는요, 이십사 도로 바뀌었대요. 그러면 최초 온도만 이십사 도로 바꿔주시고, 주위 온도 똑같고, 십의 마이너스 K일 때, 자, 이 온도가 이십이 도씨가 될 때까지의 걸린 시간을 구하십시오. 결국 이 문제에서는요, 시간인 요 t를 구해달라는 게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의 답은 t값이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일단 일 번식을 가지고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식에서 알 수 있는 것은요, 일단 이항시켜 주시면 이십사에서 십팔이 여기로 넘어와지겠죠. 마이너스 십팔은 이렇게 될 거고요. 삼십 빼기 십팔을 해보시면 십이예요. 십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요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 얘 정리해 주시면 육은 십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케이고요. 다시 또 십이로 양변을 나눠주시면 여기는 이렇게 약분되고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.
이분의 일에 십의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요. 이분의 일은요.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십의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요. 둘 다 지금 지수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서 지수에 둘 다 마이너스 일씩을 곱해서 둘 다 플러스로 바꿔줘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된 게 이는 십의 이 케이가 되는 건데요. 문제에서요. 상용 로그 값들을 주었습니다. 그럼 얘를 사용하라는 거니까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주시면 로그 이는 로그 십의 이 케이 요렇게 되겠죠. 그럼 요 이 케이는 앞으로 내려주고 로그 이 대신에는요. 문제에 주어진 영 점 삼이라는 값을 써보겠습니다. 그럼 영 점 삼은 이 케이 내려오고 뒤엔 로그 십이 남겠죠. 로그 십은 어차피 값이 일이니까요. 따라서 k의 값이요. 지금 영 점 일오라는 것을 주어진 일 번식을 통해서 구했습니다. 그럼 요 이 번식에다가는요. 우리가 구한 요 k 값을 여기다 대입해서 결과적으로 이 t를 답으로 구해주시면 되는 거겠네요. 그러면 이 번식을 한번 정리해 주시면 마찬가지로 십팔을 넘겨주시면요. 사는 이렇게 될 거고 이십사 마이너스 십팔은 육이니까요. 육에 십의 마이너스 k는 아까 영 점 일오였죠. 마이너스 영 점 일오에 t 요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럼 양변을요. 우리가 육으로 나눠볼게요. 그럼 육은 약분되고 여기는 지금 삼분의 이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십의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티가 되겠죠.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상용 로그를 취해주시면 여기는 로그 삼분의 이가 되고요. 이쪽은 로그 십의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앞쪽에 있는 친구들은 로그의 진수 부분이 나눗셈으로 되어 있으니까요. 진수 부분을 빼기로 요렇게 로그의 성질로 바꿔주시고 이 뒤쪽 부분은 이 친구를 앞으로 내려주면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티의 로그 십이 되겠습니다. 로그 십은 어차피 값이 일이니까요. 상관이 없을 거고요. 로그 이 빼기 마이너스 로그 삼은요. 문제에 나와 있는 영 점 삼영 빼기 영 점 사팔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계산을 해주시면요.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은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티가 되겠습니다. 자, 양변을요. 마이너스 영 점 일오로 이렇게 나눠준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오분의 마이너스 영 점 일팔이 되고 그게 t값이 될 겁니다. 정리해 주시면 플러스로 다 바꿔주고요. 어차피 두 칸씩 지금 뒤로 움직여주면 십오분의 십팔이 돼서 삼, 오, 십오, 삼, 육, 십팔이겠죠. 따라서 t는요. 지금 오분의 육 시간이 되는 거예요. 오분의 육 시간이라는 건 일 플러스 오분의 일 시간이 되는 거겠죠. 자, 분으로 바꿔주고 싶으면 분모를 육십으로 해주시면 되니까 육십분의 십이 시간. 따라서 최종 답에다가는 한 시간 십이 분입니다. 라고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떠세요? 활용 문제 정말 쉽죠? 뭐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? 문제에 주어져 있는 이 관계식을 한글로 바꿔주신 다음에 분명히 문제 파트에서 조건 두 개를 줄 거예요. 그 두 가지 조건을 써주시고 정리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나머지는 전혀 어려울 게 없겠습니다.